서울촛불행동 공동대표 김지선입니다. 네, 매달 셋째 주가 전국집중 촛불인데요. 지난달에는 삼 주 연속 전국집중을 했었기 때문에 우리 전국에서 오신 시민분들이 어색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서로 환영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선거운동에 들어가신 우리 촛불 시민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마음은 촛불 현장에 함께 해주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분들에게도 뜨거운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내일이면 민주주의를 지켜낸 오일팔 광주항쟁 사십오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위대한 광주 정신이 이어져 윤석열의 계엄을 목숨 걸고 막아낼 수 있었습니다. 오일팔 민주 영령들을 기리며 묵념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실 수 있는 분들은 일어나 주시고 어려우신 분들은 자리에 앉아서 예를 갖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목숨 바쳐 민주주의를 지켜주신 열사들의 정신을 이어 반드시 국민주권을 실현해내겠다는 다짐을 담아 묵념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묵념 바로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오늘 광주에는 정말 많은 시민분들이 모여주고 계시다고 합니다. 그런데 열받는 일이 있죠. 내란범들도 광주를 방문했습니다. 내란범들이 광주에 가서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우리는 서로를 사랑해야 한다. 미워하지 말아야 한다. 라는 헛소리를 했다고 합니다. 어디서 갑자기 사랑 타령입니까? 국민에게 총칼을 겨눈 자들과 무슨 사랑을 합니까?
맞습니다.
후한무치한 내란 세력들은 청산 대상일 뿐 아닙니까?
맞습니다.
구호외치겠습니다. 오일팔 정신 계승하여 내란 세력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광주 정신을 모욕하는 이 내란 세력들을 우리 국민들은 절대 용서하지 않을 것이며.